반갑습니다. 지은비입니다. 머리는 음, 그렇게 됐네요. <laughs> 여기는 현재 진먼섬입니다. 진먼섬. 제가 진먼섬에 지금 한 달 넘게 머무르고 있어요. 중간에 노트북 충전기하고 뭐 이렇게 고프로 관련된 문제가 좀 생겨가지고 다른 데로 이동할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한 달 넘게 지내고 있어요. 그래서 지내다 보니까 뭐 현지 친구들도 좀 생겨가지고 지금 저랑 다 똑같은 옷 입고 있죠. 이게 오늘 페스티벌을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퍼레이드 같은 건데 그 퍼레이드에 참여할 수 있다, 참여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참여하려고 왔습니다. 요거 하면 천, 천 원 준대, 천 원. 이게 천 타이완 달러니까 한 사만 삼천 원 정도? 이걸로 저녁 사 먹어야겠다. 이게 진먼섬이 지금 거의 한 한 달 정도를 계속 이 퍼레이드를 계속 하는 거예요. 이 퍼레이드만 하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여기가 진먼섬이 좀 문화가 되게 특이하잖아요. 중국에는 엄청 가까운데 속한 나라는 타이완이어가지고 대만이어가지고 엄청 문화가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 약간 중국 쪽에 가까우면서도 막 그런 게 있고, 여기도 사, 섬에 신이 되게 많더라고요. 다, 바다를 다스리는 어머니의 신. 뭐 지금 지리고 있는 천황이라고 성신이래, 성신. 이곳 지역의 성신이라고 불리는 천황이라고 합니다. 천황. 사경 특색 예술 진전 공연 대행진이라고 되어 있네요. 오늘 참여할 퍼레이드입니다. 준비하러 가보죠. 천황 페스티벌 in 진먼. 참여하는 사람들 키 순서대로 나열하고 있습니다. 페스티벌 거의 시작됐고요. 이 주위에 보면 분장하고 막 이렇게 뭐 이렇게 들고 막 이렇게 걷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분들이 다 이 페스티벌 진행하시는 분들이에요. 행렬에 참여해 있는 분들.
郭永荣郭主席来来到了我们的活动现场，欢迎。我们也要欢迎。
행사 기다리고 있어요. 그냥 꼬맹이들 태우고 한 바퀴 쭉 도는 겁니다. 애들 되게 화려하게 분장했네.
接下来也要再次邀请到我们金陵中小学的铃鼓队上台为我们演奏。那我们金陵中小多场的演出，以及参与全国的赛姿态，那我们也稍待他们准备。
알바 일 인칭 시점.
이게 훨씬 낫다. 어, 이게 거의 한 달 넘게 하더라고요. 뭐, 뭐 페스티벌에 하나만 있는 건 아니고 사월 중순부터 오월 초까지 계속 하는 것 같아요. 꼬맹이들 이렇게 타고 어머니들 옆에서 따라가고 있어요. 보호자들. 거의 끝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한 여섯 시 반 정도에 끝나는 것 같아요, 벌써. 아마 이 축제에 참가하는 첫 번째 한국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행렬에 참가하는. 왜냐면 여기 있는 사람들이, 여기 지금 참여해 있는 사람들 있죠? 다 로컬이에요. 보니까 다 로컬이고, 그리고 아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연락해가지고 하더라고요. 거의 다가 여기 진먼대학교에서 공부하는 학생들 알바하러 오는 거죠, 이런 거를. 어우, 귀 아파. 끝났습니다. 끝났어. 애들 내려주고 아까 가마 챙겼던 데 있죠? 거기까지 가서 가야 되는 거야. 와, 애들 내리니까 훨씬 가볍다.
저희 일행은 끝났고요. 다른 일행들, 그 공연하는 일행들 지금 아직 돌고 있어요. 와, 사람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사월 며칠에서 십일 일인가 이십일 일인가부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점점 페스티벌이 점점 계속 커지는 것 같아요. 점점 계속 커져서 마지막 날이 제일 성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천왕 페스티벌 알바가 끝났습니다. 이제 밥 먹고 들어가서 좀 쉬어야겠어요. 저희는 다음에 또 뵐 수 있으면 뵙도록 하고요. 그럼 안녕. 반갑습니다. 지음미입니다. 여기는 진먼섬이고요. 저는 진먼에 지금 한 달 넘게 머무르고 있습니다. 뭐 일이 갑자기 좀 처음엔 꼬였는데 지나다 보니까 이게 마침 또 행사 시간이 겹쳐가지고 행사를 보고 가기로 해가지고 좀 오래 지내게 됐어요. 지금 오늘이 진먼 여기서 하는 행사 중에 가장 큰 날입니다. 가장 성대하게 행사를 진행하는 날이에요. 지금 제일 빨리 행사를 시작하고 제일 늦게 끝나는 날이에요. 제일 크게 하는 날이에요. 제일 크게. 저희 사진 찍는 사람들 봐요. 이게 되게 유서가 깊은 행사다 보니까 되게 많이 와서 이런 사진 촬영 같은 거 많이 하나 봐요. 사진 작가들도 많이 오고 기자들도 많이 오고 그런 느낌인가 봅니다. 곡 부르는 사람도 엄청 많네요. 뭔가 특별한 날이긴 한가 봐. 보면 이 행사 진행하는 팀들이 끊이질 않아요. 팀마다 티셔츠가 다 다르거든요. 이거는 굉장히 관우처럼 생겼네. 참고로 오늘도 행사 참가할 거냐고 물어봤어요. 근데 제가 안 한다 그랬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오늘은 편하게 보다가 즐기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레들을 지금 끌고 다니는데 나중에는 이거를 다 어깨에 매가지고 들고 다니더라고요. 저것도 가마춤인 것 같더라고요. 여기 보면 이쪽에 절이 하나 있어요. 절이래. 사원이 하나 있어요. 그 사원 앞에서 멈춰가지고 각 팀마다 뭐 행사를 진행하고 가는 모습입니다. 어린 애들도 이렇게 들고 다니고, 그래도 꼬마애들 태운 마차가 출발하네요. 애들 그냥 극진하게 대접하네, 사람들. <laughs> 여기 타 있는 애들이 다 신을 뜻하는 거예요. 다 분장한 게 다 신이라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가마팀이 사람 태우는 거 하나, 신 태우는 거 하나 이렇게 두 개로 나뉘네요. 꼬맹이들 조금 있으면 와서 타겠다. 하고 여기 진청에 사원이 엄청 많은데 제가 조금 전에 돌아다녔던 그쪽 사원 있죠? 그쪽 사원이 천황 템플이래요. 천황의 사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천황 페스티벌이니까 이, 이 사원 위주로 행사를 진행합니다. 행사는 여기서 하고요. 조금 있으면 출발하는 페스티벌 행렬은 온 징천을 돌아다닐 거예요. 한 시 반 정도부터 시작해가지고 네 시에 끝난다고 하거든요. 근데 작년에는 한 시 반에 시작해서 일곱 시에 끝나서요. 이게 행렬이 길다 보니까 한 시 반에 시작해도 처음 시작하는 행렬하고 두 번 마지막에 끝나는 행렬하고 거의 한 시간, 두 시간 정도 차이 난대요. 출발하니 삼, 오, 이, 삼. 와, 사람 진짜 많다. 진짜 많아, 진짜 많아. 지나가면서 그 전선 같은 거 건드리니까 미리 가신 분들이 이렇게 다 대주시네요. 사방에서 지금 뭐 폭죽 터뜨리고 행사하고 행렬 지나가고 난리 난다 그냥. <laughs> 여기 앞에 로고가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꼬맹이들도 인사하고. 저게 다 후원 받는 거더라고요. 스폰서들 모집해가지고 후원 받아 오라더라고요. 여기 부채 같은 거 보면 다 저런 광고가 들려있잖아. 이런 거 하나하나 다 후원 받더라고. 그 유니폼들도 보면 이쪽에, 여기 이쪽에 그 가게 이름하고 막 이렇게 회사 이름 이렇게 붙어있어. 유니폼들 보면. 중국하고 대만은 항상 이래요. 뭔가 하면 폭죽 엄청 터뜨려가지고. 아, 차 휘황찬란한 거 봐라. 와, 오늘 오후에 비 온다고 얘기가 있긴 했거든요. 근데 진짜 올 줄 몰랐네. <laughs> 비 와가지고 팔들 적지 말라고 다 비늘 씌워놨네. 신들 다 모자 써서 지금 <laughs> 비늘 오이 썼어, 오이. 이게 엄청 큰 행사다 보니까 메인 도로도 지금 다 통제하고 경찰들이 다 통제하고 있어요. 비도 그치니까 저거 다 벗긴다. 이게 큰 도로로 나오니까 행렬도 확실히 커지네. 굉장히 격렬해지는데 이게 이쪽은 사람이 안 타 있으니까 용처럼 움직이네. 와, 나 오늘 했으면 죽었겠는데 <laughs> 오늘 이제 개빡세 보이는데요? 와, 오늘 진짜 배로 힘들었겠다. 했으면 안 하는 게 낫겠다. 행렬을 쭉 올라가서 제일 앞에 뭐가 있는지 보러 가려고 합니다. 제일 앞으로 갑시다. 제일 앞으로. 지름길로 빠르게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름길은 아니고 돌아가야 돼. 빙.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제일 처음으로 왔습니다. 와, 진짜 길어요. 뭐 제가 중국어로 몰라도 뭐 앞에 뭐라고 써있는지 모르겠지만 뭔가 뭐 기념하는 그런 거겠죠? 거의 두 시간 돼가요, 행렬 시작한 지. 여기는 핑크핑크 하신 분들이 오시는데요. 소금 뿌리는 것 같다? 쌀인가? 소금인가? 쌀이에요, 쌀. 저 이 자리에만 지금 거의 한 사십 분 서 있었거든요. 아직도 행렬이 안 끝났어요. 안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이 뒤쪽으로도 행렬이 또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행사가 엄청 크다 보니까 이런 것도 막 나눠줘요. 홍보할 겸 겸사겸사 해가지고 나눠줘요. 맥주인가? 맥주는 아니겠죠? 애들이 나눠주는 거 보니까. 음, 뭐 이온 음료 같은데? 그냥 이온 음료, 이온 음료. 행사 마무리 단계에 다 왔습니다. 여기가 천왕 템플이에요. 여기가 오늘의 메인 스팟 천왕 템플입니다.
근데 페스티벌 구경만 했는데 오, 한 다섯 시간에 후딱 확, 확 가버렸어요. 여기 저희 도착했을 때가 한 열두 시쯤이었거든요. 열두 시 반? 한 시 다 돼갔었는데 구경만 했는데 한 네, 네 다섯 시간에 훅 가버렸어. <laughs> 꼬맹이들도 이런 깃발 들고 다니는 거 봐. 야, 진짜 대단하다. 여섯 시 다 돼가는데 아직도 행렬이 지나갑니다. 진짜 일곱 시 넘어서 끝나나 봐. 일곱 시 반 정도 끝날 것 같은데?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뵐 수 있으면 뵙도록 합시다. 오늘은 그냥 페스티벌만 쭉 찍었어요. 너무 이게 행렬이 길다 보니까 할 게 딱히 없더라고. 뭐 먹거나 그런 게 안 돼가지고 다음에 뵙도록 하죠.